이렇게 소재를 연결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두 번째, 여기 좀 봐줘봐. 이렇게 소재를 연결시킬 수 있으면 무엇을 파악하기 쉽다는 얘기야? 주제를 파악하기 쉽다는 거죠. 맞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어떤 소설의 주제를 미리 알고 있어. 그럼 그 소설을 읽기가 편할까 안 편할까? 너무 편하겠지. 맞습니까, 여러분? 근데 내가 그 소설의 주제를 몰라. 그럼 소설 읽기가 좀 어렵겠죠. 여기까지는 이해되세요? 그럼 문제는 이 주제 파악을 하는 첫 번째 방법은 소재를 연결시키는 건데 이걸 연결시키는 걸 도와주는 문제가 있어. 이해됩니까? 이게 바로 무슨 문제다? 보기 문제예요. 그래서 요걸 먼저 좀 한번 해볼게요. 자, 뒷장 넘겨볼게요. 시간의 역행은 나중에 배우는 걸로 하고 13페이지 잠깐만 펴보세요. 자, 양귀자 선생님의 방울새라는 소설이 나올 거예요. 그죠? 양귀자 선생님의 방울새 나오죠? 자, 방울새라는 소설이 나오니까 요 소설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거기 보면 오른쪽에 보기를 참조해서 윗글을 감상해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다 알고 있는데 제 말 잘 들으셔야 돼요. 보기 문제는 왼쪽에 있는 지문에 무엇을 알려주는 걸까? 주제를 알려주는 거예요. 주제. 그러면 왼쪽에 있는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보기를 지문하고 뭐 시키라는 거야? 지문하고 연결시켜라. 다시 지문하고 뭐 시켜라? 연결시켜라. 그럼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냐면 보기를 읽으면서 내용을 파악하는 독해력이 일단 1번 있어야 되고 두 번째 그 단어들을 왼쪽 지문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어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자, 근데 이걸 하기 전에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걸 하기 전에 보기가 없을 때와 보기가 있을 때의 차이점을 지금 한 번만 느껴봅시다. 알겠죠? 내가 백날 설명하는 것보다 해봐야 돼. 알겠지? 오른쪽 보기 절대 보지 마시고 왼쪽에 있는 지문 제가 지금부터 3분 드릴 테니까 위에서부터 쭉 한번 읽어 내려와 보세요. 자, 거기까지만 읽으세요. 괜찮아? 자, 쌤 보세요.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오늘부터 시작해서 소설이라는 거에 첫 단추를 끼우는 거잖아. 처음부터 잘 되는 사람은 없어, 얘들아. 그런데 문제는 제대로 해야 돼. 여태까지 여러분이 소설이라는 걸 배울 때 지문에다가 밑줄 치고 뭘 받아 적었다면 이거는 대학 안 가겠다고 공부한 거야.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뭐랑 똑같냐면 수능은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평가하는 시험이 아니야. 수능은 여러분한테 주어진 지문을 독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평가하는 시험이야. 그러니까 스스로 읽어가면서 내가 독해력을 키우려고 노력을 해야지 배경 지식을 키우려고 노력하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얘기합니다. 근데 이걸 간혹 가다가 친구들이 그럼 내신 대비하고 별로 상관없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잘 생각해봐. 교과서에 있는 지문을 내가 처음 만났어. 근데 난 그 소설을 읽고 혼자 이해할 수 있어. 그럼 내신 대비 되는 거 아니야? 그지? 말을 바꿔볼게. 1 더하기 1은 2입니다 라는 답을 외우는 게 국어 공부가 아니라 왼쪽과 오른쪽을 부호를 연결시켜서 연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국어 공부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지문이 이제 보기가 읽어지는 순간에, 즉 보기를 연결시키는 순간에 어떻게 내용이 바뀌는지 보세요. 오른쪽 보기 읽어볼게요. 동물원에서 동물들이 거주하고 있는 공간은 인위적이다. 인위적에다가 세모 빵 쳐보세요. 창공과 대지, 강과 바다에서 자유롭게 살던 동물들은 자유롭게 동그라미 빵 쳐보세요. 자유를 잃고 주변적인 것으로 밀려왔다. 자유에다 동그라미 빵 쳐보세요. 자, 쌤 보세요, 여러분. 자, 그러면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은 자유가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없다는 얘기죠. 그럼 물어볼게요. 쌤 보세요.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은 여러분 뭐죠? 소재죠. 동물들은 소재예요. 맞습니까? 그럼 이 동물들을 가지고 나타내고 싶은 주제가 뭐야? 자유라는 거예요. 그럼 동물원의 동물들은 무엇이 없다고? 자유가 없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소재를 이용한 거라고. 제 말 이해돼요? 조금만 더 읽어볼게요. 이렇게 철저하게 주변적인 존재, 즉 자유를 잃은 존재가 되는 과정에서 동물원에 갇혀있는 동물들은 새로운 은유를 탄생시킵니다. 강제로 의해 주변부로 밀려나는 행위가 이루어지는 모든 사회적 공간, 맞습니까? 그럼 이 모든 사회적 공간은 뭐가 없는 공간이야? 자유가 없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자, 그럼 선생님 보세요. 이 소설의 주제는 뭐예요? 자유죠. 말을 바꿔보면 자유를 갈망하거나 자유를 다시 획득하자 뭐 이런 얘기겠지. 정리됐나요? 자, 그럼 왼쪽 지문 여기다 대입시켜 볼게요. 가로 세로 1m 유리상자로 벽을 따라 즐비하게 세워진 그곳 들어서자마자 썩 좋지 않은 냄새가 풍겼다. 썩 좋지 않은 냄새 밑줄 쫙 돌려봐. 자, 그리고 선생님 봐. 여기다가 이제 선생님 봐. 선생님들이 써주는 거야. 뭐라고? 여기에 얘들아, 그럼 여기는 뭐가 없는 거니? 자유가 없다는 얘기야. 그럼 봐. 좋지 않은 냄새가 풍겼다라는 말을 자유가 없다라는 말로 써주면 좋은데 좋지 않은 냄새가 풍겼다라는 소재를 보여주는 거야, 그냥. 이해돼요, 여러분? 자, 계속 읽어볼게요. 새들은 우물이나 잠겨있는 실내 공기 탓이겠지만 냄새만으로도 이쪽 세상과 저쪽의 바깥 세상을 확연히 구분짓게 했다. 그럼 이 세 장 안에는 뭐가 없다는 거야? 자유. 그녀는 문득 누가 떠올랐습니까? 남편. 남편 동그라미 빵 칩니다. 자, 그럼 물어볼게요, 여러분. 남편도 뭐가 없을까요? 남편도 뭐가 없을까요? 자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양기자 선생님의 방울새라는 소설의 전문을 보면 이 남편이 민주항쟁 하다가 운동권에 있다가 어디에? 감옥에 구속이 돼가지고 감옥에 갇혀 있거든. 이해됩니까? 그런데 그걸 알 수는 없어요, 여기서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왜? 일부분을 발췌한 거니까. 자, 근데 어찌됐건 쌤 보세요. 세 장을 봤죠? 자, 새들을 봤는데 뭐가 없었죠? 자유가 없었죠. 자유가 없는 순간에 누가 떠올랐죠, 여러분? 남편이 떠올랐죠. 그럼 새하고 남편이 뭐 한 거야? 동격이죠. 자, 제가 좀 전에 여러분들하고 배웠던 철사줄이라는 소설 기억나십니까? 아버지의 땅? 응. 철사줄하고 뭘 연결시켰어? 소총을 연결시켰죠. 똑같은 작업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자, 계속 읽어볼게요. 그녀는 문득 남편이 떠올라서 냄새는 특히 이런 류의 퀴퀴한 냄새는 언제나 남편 몫이었어. 악취가 풍겨오는 한은 어쩔 수 없노라고 그가 말했어. 썩은 쓰레기를 막혀있는 시궁창을 치우지 않고 그는 견딜 수 없어 했어. 자, 얘들아 쌤 봅시다. 그럼 남편은 뭐가 없는 세상을 싫어했다는 거야? 자유가 없는 세상을. 그럼 이 자유가 없는 세상을 싫어해서 이걸 뭐 하고 싶어 했다는 거야? 치우고 싶어 했다는 거지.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그 덕분에 지금 어디가 있는 거야? 감옥 가 있는 거지. 이해돼요? 근데 감옥 가 있는 건 모른다고 아직. 됐어요? 자, 계속 갑니다. 그녀는 이제 조리원 안에 아무런 냄새도 맡지 못합니다. 잠깐 사이에 후각은 마비되고 언제나 냄새가 있었냐는 듯 코를 말짱거리며 킁킁거리던 짓도 멈추었습니다. 밑줄칩니다. 내맡겨지고 길들여지는 일에 익숙한 자들에게는 못 견딜 일이라곤 별로 없는 것이다. 중요한 거 나왔네요. 자, 쌤 봅시다. 남편은 여러분 자유가 없는 세상을 증오했어요? 안 증오했어요? 증오했죠. 자, 그런데 그녀가 아까까지는 새장에서 냄새가 난다는 걸 느꼈는데 지금은 느낀대요? 안 느껴진대요? 안 느껴진대요. 맞습니까? 그럼 이 말은 뭐랑 똑같냐면 이 새장에 나는 뭐 한 거야? 이 냄새 익숙해졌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럼 물어볼게요. 이 세상에 얘들아 뭐가 없다는 걸 인식하지 못하는 걸까? 자유가 없다는 걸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야 이게. 이해돼요? 말을 바꿔볼게. 이걸 가지고 그녀는 이 세상이 자유가 없다는 걸 인식하지 못하니까 그럭저럭 뭐 하는 거야? 살아가고 있는 거야. 근데 남편은 자유가 없다라는 걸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살 수가 없는 거야. 이제 어떤 느낌인지 이해 가세요? 그러면 그녀는 이 자유가 없는 세상에 길들여졌단 말이야. 이해되셨나요? 자, 계속 읽어볼게요. 계속 읽어볼게요. 그처럼 많은 새가 있었지만 어느 곳에도 새소리가 들려오지 않았어요. 박제되어 있는 듯한 동공과 차가운 발뿔이 일렬행대 즐비하게 늘어서 있을 뿐 죽은 나무까지 동그라미 앉아 동구만이 얹혀서서 참새, 꽁새, 종달새 유리벽 바깥의 인간들을 노려보고 있고 전깃줄에서 때로는 미풍의 보리밭 이랑에서 정답게 울어주던 바깥 세상의 새들과는 전혀 닮지 않은 것은 무거운 침묵 때문일까? 고목의 둥지를 갈라 시멘트를 탄탄히 세워두고 정돈된 가지마다 이파리 하나 매달리지 않았고 두툼한 가지 끝에 미동도 하지 않고 벼랑간 후두둑 날아올라 다른 가지로 옮겼다. 그리고 이내 부동이 되세. 아이들은 유리벽에 매달려 새들을 유혹하기 위해 손을 내밀기도 후익후익 새 울음을 만들어내기도 했다. 됐습니까? 자, 쌤 볼게요. 새장 속에 새들이 무엇이 없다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계속. 자유가 없다라는 걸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다는 느낌 드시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럼 물어볼게. 이 세상에는 자유가 없어요 라고 말하면 쉽지. 그녀는 자유가 없는 세상에 길들여졌어요 말하면 쉽지. 우리 남편은 자유가 없는 세상에 대항하다가 감옥 갔어요 이러면 쉽지. 절대 소설은 그렇게 안 쓴다고. 제 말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여러분들 발렌타인데이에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뭐 선물합니까? 초콜릿 선물하죠. 그럼 초콜릿은 구체적인 뭐죠? 소재죠. 근데 그 소재를 받는 순간에 남자친구들은 뭘 느껴? 아, 이 여자애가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를 알게 되잖아. 심리 파악을 하게 된단 말이야. 소재를 가지고 심리를 파악하는 능력을 물어보는 게 소설이지 인물을 파악하는 능력을 물어보는 게 소설이 아니라고. 제 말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그 인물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소재를 가지고 상황을 가지고 그 사람의 심리를 파악해내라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이해 가셨어요? 자, 그러면 자유가 없는 세상이라는 걸 보여주려고 새를 등장시켰어. 그런데 그 새가 누구랑 똑같냐면 남편하고 똑같아. 그런데 이 여자는 이 자유가 없는 세상이라는 것에 이미 뭐 되어 있어? 익숙해져 있어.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럼 또 읽어볼게요. 그 다음.
조리원의 중간쯤에 그녀는 방울새를 만났습니다. 부리나 깃털의 색깔로 방울새를 알아낸 건 아니었고요. 팻말을 통해서 음울한 눈매를 한 그것과 맞부딪히고 나서 그녀는 실망했어요. 방울새, 방울새, 쪼로롱 방울새 노래를 부를 때마다 떠올르곤 했던 이슬 같은 느낌이나 청명함은 없었어요. 왜 없었을까? 자유가 없으니까. 감춰지거나 은유되지 않고 곧이곧대로 드러나는 사실 속의 새 앞에서 그녀는 의아했고 깨달았어. 노래가 사라진 탓이다. 자, 이 노래에다 밑줄 쫙 쳐놓고 여러분 쌤 볼게요. 출제자는 밑줄 친 기역의 함축적 의미로 적당한 것은 이따위로 문제를 낸단 말이야. 그럼 이 노래가 뭐예요? 자유죠. 그렇지. 자유가 없으니까 더 이상 이 새는 방울새가 아닌 거야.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개념 잡히세요? 자, 계속 가볼게. 아마도 노래가 사라진 것, 방울 같은 목소리로 목청껏 노래를 부르고 있을 때만 그것은 방울새, 즉 자유가 있어야만 방울새라고. 노래하지 않고 있는 방울새는 단지 잿빛 깃털을 가진 한 마리 날 것에 불과했다. 저 새가 방울새란다. 그래도 그녀는 딸에게 가르쳐 주어야 했어. 한 소절 한 소절 따라 부르게 하면서 노래를 가르쳐 주었듯 간밤에 고방울 어디서 따왔니? 쪼로롱 고방울 어디서 따왔니? 글쎄 어디서 따왔을까? 방울이 어딘가 어디에 있었는가를 경주는 물었고, 이 딸 이름이 경주인 거야. 잉? 경상도에 있는 경주가 아니고 <laughs> 경주는 물었고, 그녀는 방울이 있었음직한 곳을 찾기에 곰곰이 생각했어요. 그곳은 어디에 있을까? 즉 방울이 있음직한, 다른 말로 바꿔봐. 자유가 어디 있을까? 그렇지. 이걸 떠올렸다고. 그리고 지금 왜 방울을 따오지 못할까? 두터운 유리벽 안에 갇혀서 자유가 없으니까. 푸른 하늘 대신 시멘트 천장을 이고 죽은 나뭇가지 위에 앉아있는 한, 자유가 없는 한 방울을 따올 수 없었다. 맞습니까? 경주가 그런데 뭘 부르기 시작하죠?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죠. 쌤 보세요. 게임 끝난 거야. 자, 얘들 아까 노래의 의미가 뭐였어? 자유였잖아. 근데 경주가 지금 뭘 부르기 시작해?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지. 자, 그럼 물어볼게요. 자유를 열망하기 시작했다는 거지. 맞나요, 여러분? 그럼 누가 떠올라야 돼? 그렇지. 남편 떠올라야죠. 이제 어떻게 연결되는지 아시겠습니까? 소설은 이래서 제대로만 배우면 기가 막히게 재밌는 거야. 근데 이걸 못하는 거야, 여러분. 밑줄 치고 맨날 쓰니까. 그러시면 안 돼요. 이제 알겠죠? 자, 그 다음 줄에 뭐라고 돼 있나 봐봐요. 노래를 부릅니다. 방울새를 보는 것은 처음, 노래 속에서만 있었던 새를 눈앞에 두고 아이는 쨍쨍한 목소리로 노래를 부릅니다. 동굴처럼 깊게 파들어간 조리원 안에 아이는 노래를 만납니다. 아, 방울새 동굴에서 살고 있구나. 경주가 고개를 끄덕. 그녀는 갑자기 놀라 아이를 쳐다봤고 아빠가 동굴에서 살고 있구나 하는 말로 들렸대요. 맞습니까, 여러분? 계속 한때는 함께 사는 적도 있지만 지금은 없는 아빠가 아, 여기 동굴 속에서 살고 있구나 아이가 소리친 줄로만 알았다. 이제 아이는 방울새 노래를 부를 때마다, 자유를 외칠 때마다 저 먼 곳에 살고 있는 방울새를 생각할 것이다. 방울새 대신 노래를 불러주면서 방울새에 닫혀진 입을 대신해 주면서 아이는 방울새를 떠올리겠지. 누굴 떠올린다는 얘기야? 남편. 그죠? 아빠죠, 아빠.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계속 그 경쾌하고 단순한 노랫가락을 끌고 가는 무거운 발걸음, 쪼로롱 부를 때 아이 입에 새 부리처럼 뾰족하게 그들의 걸음은 잠깐 허둥, 쪼로롱 방울새 발길을 가다듬며 그는 눈꺼풀이 떨림을 시작할 조짐, 파드득 떨리는 눈꺼풀, 쪼로롱 방울새 미끄러질 듯한 걸음, 보인 듯한 파들파들 몸을 떨고 아이는 나풀거리며 달려가고 그녀는 떨리는 눈두덩이를 누르면서 내일 모레쯤에 누구 만나러 가겠대? 남편 좀 보러 가야지 라는 얘기를 할 것 같대. 이제 이해됩니까, 여러분? 자, 그럼 쌤 볼게요. 쌤 볼게요. 동물원에 갔죠? 뭘 봤죠? 새를 봤죠? 근데 새들이 뭐가 없죠? 자유가 없죠? 이 자유가 없는 세상을 힘들어했던 게 누구였죠? 남편이었죠. 하지만 그녀는 어떻게 됐었죠? 이 자유 없는 세상이 익숙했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런데 아이가 뭘 부르죠? 노래를 부르죠. 노래를 부르니까 뭘 부르는 거야? 자유를 외치는 거죠. 누가 떠오릅니까? 남편. 그 남편이 보고 싶으니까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겠지. 그 남편 보러 가야겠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단락 봐봐. 이야기가 술술 풀리면, 그러고도 시간이 남으면 구더기 강에 대해 이야기할 거야. 그럼 구더기 강은 얘들아 뭐가 없는 곳일까? 자유가 없는 곳이겠지. 맞나요? 지금 생각해도 머리칼 깊숙이 수십 수백 마리의 구더기가 털구멍에 처박혀 몸을 오그라뜨리고 느낌을 제법 세밀하게 이야기할 거야. 이제 말하지만 이 꿈을 홀로 간직하는 게 정말 두려웠다고 말할 거야. 말이란 한 번만 눈 딱 감고 시작하면 실타래에서 풀려나오는 명출처럼 길고도 질기게 계속될 거야. 한 번만 입을 열어 모음과 자음을 발음하면, 얘들아 한마디 딴 말로 바꿔봐. 한 번만 뭘 외치면? 자유를 외치면. 한 번만 부리를 벌려 방울소리를 내면 뭘 외치면? 자유를 외치면. 그것만으로도 족히 견디어낼 것 같았다. 여러분, 아까 봤던 소설이 아니죠. 이해됩니까? 충분히 이제 자유라는 것을 열망하는 소설이라는 느낌 드세요? 그럼 이 상태로 여러분 해설이 돼요. 이 상태로 해설이 되면 밑에 있는 뭐죠, 여러분? 밑에 있는 문제가 자연스럽게 풀릴 수밖에 없다는 거야. 얘들아, 쌤 봐. 밑줄 치고 왼쪽에다 지문에다 뭐 썼니 안 썼니 여태까지? 안 썼지? 얘들아 물어볼게. 왼쪽 지문에다 뭘 쓰는 건 자살행위야, 자살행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파악해내는 훈련을 하는 거라고. 그럼 그 상태로 오른쪽에 1번을 봐봐. 조류원의 새들의 모습은 주변부로 밀려 갇혀있는 자들의 실상. 괜찮아요? 너무 좋죠? 2번 그녀의 남편을 상징하는 것으로 보이는 방울새의 의미는 암울한 사회적 상황. 괜찮아요? 괜찮죠? 그 다음 갇힘의 공간에서 설정된 조류원을 배경으로 삼은 것은 풀림을 소망하는 작가의 의식이다. 괜찮습니까? 그럼요. 마지막 5번 볼게요. 바깥 세상과 대비되어 있는 조류원은 인간의 일상적인 삶에서 강제적으로 격리시키는 사회적 공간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여준다. 맞습니까? 그렇죠. 뭐가 없는 거죠? 자유가 없는 거죠. 그럼 여러분, 우리가 지금 1번부터 5번까지 선택지를 읽어갈 때 왼쪽에 있는 지문을 또 보는 겁니까? 주제의식 속에서 여러분들 보는 겁니까? 주제의식 속에서. 조금 이따 여러분들 답을 고를 수 있는 시간 줄 거예요. 제가 설명해드린 이유는 이렇게 연결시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좀 이따 쉬는 시간에 한번 풀어보세요. 좀 이따 다 알려줄 테니까. 자, 이런 식으로. 자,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 보세요. 내가 어떤 지문을 읽었죠? 그럼 이 지문 속에는 여러분 뭐가 등장하냐면, 여러분 요 얘기만 하고 쉴게. 요 얘기만 하고 쉽시다. 여러분 소설의 3요소가 뭡니까? 소설의 3요소. 주제, 구성, 문체예요.
그럼 여러분이 대답하고 싶었던 머릿속에 있는 인물, 사건, 배경은 인물, 사건, 배경은 구성의 3요소예요. 알겠지? 자, 그럼 물어볼게. 소설의 3요소가 주제, 구성, 문체란 말이야. 그럼 주제를 표현하기 위해서 구성과 뭘 사용하는 거야? 문체를 사용하는 거야. 이해돼? 그런데 이 주제를 얘들아 이미 문제 속의 소설은 뭘 가지고 줘? 보기를 가지고 준다는 거야. 그러면 말을 바꿔볼게. 여기 있는 인물과 사건과 배경은 얘들아 무엇을 형상화시키기 위해서 써놓은 거니? 주제를 형상화시키기 위해서 쓴 거지. 그러면 이 세 가지가 구체적으로 형상화되면 이게 느껴지게 만들겠다 이 얘기잖아. 맞아요, 여러분? 그럼 우리가 궁극적인 목적은 인물을 파악하는 게 아니라 주제를 파악하는 거예요. 근데 이 주제를 파악하려면 이 인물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사건과 어떤 배경과 어떤 소재랑 연결되어 있느냐라는 걸 파악해야만 소설을 제대로 독해하는 거다라는 얘기야. 이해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말씀드리는데 소설은 인물 중심으로 글을 읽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소재를 연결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읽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그래서 요걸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이제 4주 동안, 5주 동안 계속 연습할 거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